내일 방귀 뀌면 옆에 사람 다 죽었다. 키읔 키읔.
내가 내일 은하랑 워터파크 가야 되거든. 물 베릴 확률이 높겠지 이 정도면. 그래 타리야.
갓쪼와 재밌는 챌린지를 했는데요. 다음 챌린지의 주인공은 바로 광환 오빠였어요. 빠빠빠빠. 다음은 바로 너야!
지랄한다 씨발.
마, 니 표정 보이 살짝 쫀기가 아니제? 대구 사람은 이런 걸로 쫄면 안 된다이 알았제?
아, 난 쫀 거 아니다. 자, 여러분들, 제가 이 염라대왕을 먹게 되는 이유가 저는 원래 사실 없어요. 근데 타리가 다음 사람을 저로 지목했습니다. 나 대구 광환이잖아. 맞잖아. 대구 장모호랑이잖아. 그래서 바로 이어받아서 도전하는 겁니다.
자, 이제 요것을 한번 뜯어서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그 스프는 두 가지가 이렇게 있어요.
분말 스프 하나 있고, 그리고 요게 존나 맵다고 하던데.
플레이크, 고추 이상한 게 막 들어있어요. 탈탈 털어서 한 번 더 털어서 냄새 맡아보세요.
아!
이게 라면이 맵다 못해 쓰더라고요.
진짜?
응. 장로 호랑이님 넣겠습니다.
아, 우리 타리가 터는 거 많이 좋아하네. 아니, 적당히 털어도 되는데.
<laughs>
야, 야무지게 털어보네.
가루가 흘렀네.
별풍선 5개 막가 때리뿌리 청양고추 1개 추가시 500개 더 추가.
아니, 청양고추 없다. 없다. 아니, 청양고추가 없다. 나 내일 워터파크 간다. 나도 좀 살자. 나 밥까지 말아먹는다 얘들아. 아, 지금 2022년 유통기한 지나는 거 아니냐?
아, 이런 건 괜찮아요. 제가 또 요리를 많이 하잖아요. 볼게요.
잘 가라.
자, 할게요. 도전.
왜 이렇게 힘이 없으세요? 파이팅 넘치게.
도전!
도전!
카메라!
화이팅! 겁내면 안 돼! 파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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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왜 이렇게 빨라? 온 그 얼굴에서 나올 수분이 다 나오고 있어요. 콧물까지 다 나오시고 있어요, 지금.
자, 일단 없지? 이건 인정.
오케이!
아, 재밌네. 재밌어.
내일 방귀 뀌면 옆에 사람 다 죽었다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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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아니 타리야, 내가 내일 은하랑 워터파크 가야 되거든. 근데 거기서 사실 물 베릴 확률이 높겠지, 이 정도면.
근데 오늘 일을 치르지 않으면 내일은 죽을 맛일 것 같은데? 갓쪼 16번 응가했다는데요? <laughs>
이게 먹고 나면 신기한 현상이 뭐냐면 손이 떨려요.
맞아요.
광있다! 광있다! 자! 다음 타자는 누구냐? 야루미!
너야!
당신이야!
응, 오빠! 나 위험해, 오빠! 그러니까.
아, 그러면 쎄히로 지목하겠습니다.
아니, 난 처음에 나 선택 안 해서 기분 나빠서 거부할게요.
자, 그러면 햄버거로 갈게요. 햄버거 지금 전화 가능하나?
어.
다음 염라대왕 챌린지 할 사람은 햄버거입니다.
다시 갓쪼로 돌아가자.
자, 염라대왕라면 다음 챌린지 갓쪼입니다. 내가 먼저 끊었습니다, 이번에. 갓쪼로 <laughs> 가자고. 우선 펀딩 걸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타리가 이렇게 또 도와주러 와줘서 너무 감사드리고, 짐광환 염라대왕 완봉 플러스 밥 한 공기까지 미션 성공입니다.
성공!